É um, é um facto que eh, há jogadores que não que estiveram em, nos estágios, nos estágios anteriores que, que neste momento não, não estão. Uh, os jogadores que ele que acabou por mencionar, uh, mas também uh, mais algum, mais algum jogador que esteve nos estágios anteriores e não está agora. Uh, as razões são uh, naturalmente uh, diferentes.
네, 뭐 말씀해주신 대로 기존에 소집된 선수들 중에 이번 소집 때는 네, 언급하신 선수 외에도 좀, 어, 몇, 여러 명의 선수들이 어, 오지 못한, 어, 상황들이 좀 발생했고요. 어, 이유는 각기 다른 이제 이유로 소집이 되지 못했지만 일단 여러 명의 선수를 언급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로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이전에 저희가 구단과 합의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번 소집에, 어, 발탁을 하지 못했고요. 기성용 선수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어, 선수와 이제 이야기를 해서 이번 소집 때는 좀, 어, 배려를 해서 이제 배제를 하는 그런 기회로 삼았고 또 동시에 이 빈자리를 다른 선수로 어떻게 또 대체할지에 대한 그런 염두를 해두고, 어, 이제 제외를 했고요. 이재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부상으로 좀 긴 시간, 어, 경기를 뛰지 못했고 저희 지난번 소집 때도 이제 부상으로 제외가 돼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좀, 어, 부상으로 인해서 쉬었다가 최근에 이제 소속팀에서 복귀를 했는데 굳이 이제 저희가, 어, 올해 쉰 선수로 이제 막 복귀를 한 선수를 리스크를 이제 안고서 대표팀에 합류를 시킬, 어, 부담을 좀 갖지 않기로 해가지고, 어, 이재성 선수는 이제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코칭 스태프 결정이라기보다는 이제 다른 이유로 좀 이번에 제외가 됐는데 일단 이 장현수 선수 건에 대해서는 한 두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어, 이 공정위원회에서 내려진 이 결정이나 이 징계 사항에 대해서, 어, 받아들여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고요. 어, 뭐 이것을, 이 결정을, 어, 따르는 것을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경기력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장현수 선수의 제외가 이제 좀 전력 손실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적인 또는 전술적인 이해도 뿐만 아니라, 어, 경험적으로, 어, 우리 팀에게 이제 좀 전력적으로 많이 도움을 줄 수 있었던 선수였는데 이제 좀 안타깝게, 저희로서는 이 선수를 잃게 된 게 이제 경기력적으로는 좀 손실임에는 어, 당연한 것으로 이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뭐 아직 장현수 선수랑 개인적으로 이야기는 해보지 않았지만 어, 적어도 저희랑 함께 했었던 이전에 두 번의 소집 때에 보여준 모습에 대해서 이제 감사의 말씀을 예, 드리고 싶고, 뭐 향후에 본인의 이제 커리어에서 또, 또 다른 이제 또 행운이 있기를 또 빌고요. 뭐 적어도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실수한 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 처벌을 이제 받게 되었지만 남은 이제 본인의 프로, 어, 선수 생활의 커리어에서나 개인적으로나마, 어, 장현수 선수에게 앞으로는, 어, 또 좋은 일들이 행운이 있기를 이렇게, 예, 빈다는 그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렸을 때부터, 어, 항상 어떤 주어진 환경에서 주어진 상황에서 어떤 뭐 결론이 나오면은 특히 그것에 있어서 그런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권한을 가진, 어, 단체나 분들이, 어, 내린 결정 사항에 대해서는 항상 따르도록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이제 저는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이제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서 타지에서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결정에 대해서 충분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존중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른 생각 한 적은 없다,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뭐 항상 여기서 다른 문화에서 다른 환경에서 모든 것이 이제, 어, 우리나라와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하고 비슷한 점들도 있겠지만 이런 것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인지하고 적응을 하고 또 이해를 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존중을 해나-, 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결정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어, 충분히 인정하고 존중을 하고 있고요. 음, 뭐 말씀드린 대로 경기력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저희에게, 어, 큰 손실임에는 분명하나 저희에게 이제 이번, 어, 지난 네 경기를 통해서 장현수 선수가 보여준 모습은 분명히 이제 저희에게, 어, 현재로서나 아니면 미래로서나, 어, 큰 도움을 줄 수 있었던, 어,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선수였기 때문에, 어, 전력 손실은 있을 수밖에 없으나 저희가 또 대안을 이제부터는 잘 찾아야 된다 생각하고 그 대안을 위해서 이제 저희가, 어, 찾을 거고, 장현수 선수한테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본인의 어떤 어, 소속팀에서 개인적인 남은, 어, 축구 인생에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사적으로도, 어, 모든 행운이 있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뭐 이청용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저희가 발탁을 했을 때는 들어와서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기대를 하고, 어, 본인이 가진 능력을 또 십 분 발휘하기를 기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발탁을 하는 거고요. 이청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저희가 봤을 때, 어, 최근에 소속팀에서, 어, 활약이 좋았고, 어, 출전도 많이 하면서, 어, 저희가 또 이전부터 또 이 선수들을, 어, 또 관찰하면서 봐온 이 선수가 가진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고 이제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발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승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어, 뭐 소속팀에서 일단 활약이 좀 미미한 점을 들 수도 있겠고요. 제가 이제 일전에 소속팀에서 활약이 좀 부족하더라도, 어, 없더라도, 어, 필요하다면 대표팀에 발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이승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소속팀에서 출전을 못하고 있는 점도 이제 좀 영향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이제 중요한 그 고려 요소는 지금 이승우 선수의 포지션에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동일 포지션에, 어, 상당히 능력이 좋고 또 여러 공격 쪽에서 포지션을 수행할 수 있는 멀티 플레이어들이 좀 포진을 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경험이 많은 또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글쎄요, 뭐 지난 소집 때에는 이승우 선수가 이제 발탁이 됐었는데 우리 대표팀에서 이제 활용을 저희가 출전을 많이 못한 부분이 있었고, 이번 소집 때는 그래서 이제 발탁이 안 됐었고, 추후에 또 이제 어떻게 상황이 전개될지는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이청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에는 지금 소속팀에서 이제 활약이 지금만큼 없었다가 조금 없었다가 이제 시즌이 시작이 되면서 점차 활약을 늘려간 이런 선수로서, 어, 활약이 이제 소속팀에서 늘어나면서 저희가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봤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뭐 저희가, 어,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선발할 수 있는 선수 풀에 이제 포함이 돼서 지속적으로 더 이제 유심히 관찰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대표팀에 저희가 부임한 이후부터 이 선수에 대한 정보나 이, 어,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선 알고 있었고, 어, 언젠가는 이제 충분히 대표팀에 도움이 될 거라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말씀드린 대로 점차 이제 소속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활약을 이어나가면서부터 저희가 본격적으로 논의하고 이제 지켜보면서 이제 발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 이유현 선수에 대해서 먼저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 저희가 작년에 치러진 이십 세 월드컵 경기들을 중점적으로 지켜보면서, 어, 이, 이 선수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소속팀에서 전남에서는, 어, 말씀하신 대로 오른쪽 윙으로 좀 많이 출전을 하면서 그 포지션에서 활약하는 것을 지켜봤는데, 어, 대표팀에서는 일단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은 이 선수를 오른쪽 풀백으로, 어, 풀백 자원으로 분류를 해서 좀 실험을 하, 하려고 합니다. 기성용 선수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번 소집에서는, 어, 이제 전략적으로 그러고 또 선수와 얘기를 해서 이제 소집에 부르지 않기로, 어, 저희가 이제 합의를 했는데요. 뭐 이 선수가 이제 빠졌을 때 저희가 또 어떻게, 또 이 선수뿐만 아니라 일부 선수들이 이제 빠졌을 때 저희가 어떻게, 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중요한 것은 저희가 그 어떠한 선수와도, 어, 뭐 예를 들면 아시안컵 이후에라든지 대표팀의 은퇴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한 그런 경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봤을 때는 지금 앞으로 당장 이제, 어, 처해져 있는, 어, 아시안컵 외에도 미래에 우리가 처한 어떤 그 월드컵 예선이라든지 이런 우리가 과정에 있어서 우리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하는 선수들은 저희가 계속, 어, 저희 팀의 인원으로 포함시켜가지고 저희 목표를 달성하는 데 우리가 필요한 그런 인원들을, 어, 소집을 해서 이제 나아갈 것이고요. 그 과정에 있어서 기성용 선수도 중요한 우리 그룹의 일원이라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 이 세 선수는, 어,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각급 대표팀에서의 좋은, 어, 활약들을 보여가지고 또 많이 이제, 어, 그 대표팀에서 이제 출전한 모습들을 보고 이제 저희가, 어, 선발을 하게 됐는데, 그중 한 명인 이제 김정민 선수는, 어, 좀 나머지 두 명보다 소속팀에서의 활약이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저희가, 어, 큰 대회를 앞둔 이 아시안컵 이전에 또 저희가 관찰하는 선수들 대상이 이제 포함되어 있어서 이 선수들을, 어, 이번 기회에 좀, 어, 확인을 하고 싶었고요. 제 눈으로. 그 다음에 뭐 저희가 많은 선수들을 지금, 어, 관찰을, 어, 하고 있는데, 관찰 계속 하고 있는데, 저희가, 어, 좀 근거리에서 데리고 있으면서 이제, 어, 관찰을 하면서 저희가 또 평가를 하고, 어, 그런 의미에서 특히 이제, 어, 좋은 지-, 자질을 지닌 선수들을 데려다가 대회를 앞두고 이제 확인하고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세 선수들을 선발을 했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 장현수 선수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뭐 저희 플레이 스타일이나, 어, 기본적인, 어, 철학을 바꾸진 않을 겁니다. 그것을 이제 기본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우리 플레이 스타일을 유지를 하면서 이제 이 지금 센터백 포지션에서 대체할 수 있는 역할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 어떤 선수가 되었든지 간에, 어, 장현수 선수와 똑같은 역할을 수행하라고는 제가 얘기를 못할 것 같고요. 당연히 이제 선수마다 다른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다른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 새로운 선수에게 이제 또 저희가 다른 것들을 요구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틀에서 기본적인 저희 역할이나 기본적인 어떤 플레이 스타일은 똑같이 유지를 하되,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선수에게서는 이제 아주 세-, 세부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선수의 가진 특징이나 이런 것에 맞게 이제 적용을 할 예정입니다. 관전 포인트라 하면 선수들이 지금 좀 구성의 변화가 있지만 저희가, 어, 유지해온, 어, 여태까지 유지해온 플레이 스타일을 얼마만큼 더, 어, 완성도를 가다듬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기에 있어서 새로 이번에 대표팀에 합류한 선수들이, 그 선수들이 이제 기존의 경험이 많은 선수든, 어, 처음 들어오는 선수든지 간에 이 선수들도 또 얼마만큼 빠르게 우리 팀에 잘 녹아들어서 우리가 추구하는, 어, 플레이 스타일에, 어, 우리가 얼마만큼 이 선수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를 또 활용, 어, 확인하고 싶고요. 음, 큰 아시안컵이라는 이 대회를 앞두고 저희가 이번, 어, 소집에서는 크게 이제 이전 소집과 달라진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원정에서 저희가 경기를 하면서 우리 팀이 이제 원정에 가가지고 그런 분위기랑 환경 속에서도 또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는지 확인을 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어, 이전과 좀 다르게 첫 번째 경기와 두 번째 경기 사이에 그 쉬는 간격이 기존에는 이제 약 구십육 시간이 주어졌다면 이번에는 이제 칠십이 시간으로 줄어들어가지고 이 이제 좀 더 짧아진 휴식 기간을 저희가 이제 첫 번째랑 두 번째 경기 사이에서 어떻게 잘 또 팀을 추스려서 특히 이제 첫 번째 경기 이후에 두 번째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또 보이고 어떻게 또 저희로서는 팀을 운영할지 첫 번째 경기를 치르고 나서, 어, 이 부분이 또 상당히 또 중요한, 어, 변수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